화목하고 신앙심 깊은 가정에서 유복하게 자라오던 싱클레어. 유년 시절 끝자락 싱클레어는 자신의 주위에 밝음과 어두움이라는 두 세계가 공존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게 되었다. 그곳에 두 세계가 얽혀 있었다. 세계의 양쪽 끝에서부터 나온 밤과 낮이. 한 세계는 부모님의 집이었다. 어머니의 아버지라는 이름의 세계이자 사랑과 철직, 교육과 모범의 세계였다. 은은한 광채, 투명함, 깨끗함이 있는 세계였다. 부드럽고 다정한 이야기들, 깨끗이 씻은 손, 깔끔한 옷, 예의 범절이 깃들어 있었다. 또 하나의 세계는 완전히 다른 세계였다. 냄새도 달랐고 말투도 달랐고 기대하고 요구하는 것도 완전히 달랐다. 이곳은 도살장과 감옥, 주정뱅이들과 악쓰는 여자, 강도, 살인, 자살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곳이다. 소란스럽고 날카로운 비명과 어두운 폭력이 존재하는 곳이다. 이 두 세계의 거리는 너무나 가까웠다. 싱클레어는 밝은 세계에 속했지만 동시에 양심의 가책과 불안감이 느껴지는 으스스한 세계에서 이미 살고 있었다. 밝은 세계에 살고 있으면서도 어둠의 세계를 가까이 느끼며 악과 대면하고 있었던 것이다. 어느 날 싱클레어는 친구들 앞에서 우쭐거리고 싶은 마음에 사과를 훔쳤다는 거짓말을 하였다. 프란츠 크로머는 이것을 약점으로 잡아 싱클레어에게 돈을 요구하기 시작했다. 이후 싱클레어는 크로머에게 돈을 갖다 바치면서 점차 어둠의 세계에 깊숙이 빠지게 되었다. 크로머를 통해서 어두운 세계의 그림자가 싱클레어에게 구체적인 모습으로 드러난 것이다. 나는 내 세계, 선하고 행복하고 근심 없는 삶이 과거가 되어 내게서 멀어져 가는 것을 얼어붙은 마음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내가 바깥 세계, 어둡고 이질적인 세계에 붙들려서 새로운 뿌리를 내려가고 있음을 느꼈다. 나는 난생 처음 죽음을 맛보았다. 쓰디쓴 맛이었다. 죽음은 탄생이자 두려운 새 삶에 대한 불안과 걱정이기 때문이다. 크로머로 인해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던 무렵 학교에 막스 데미안이 전학을 왔다. 그는 부유한 미망인의 아들로 나이보다 훨씬 성숙하고 어른스러웠다. 데미안의 얼굴은 소년의 얼굴도 어른의 얼굴도 아니었고 게다가 완전히 남자의 얼굴도 아니라 여자의 얼굴도 엿보였다. 어른도 아이도 아닌, 늙지도 젊지도 않은 왠지 수천 살쯤이거나 시간을 초월한 얼굴로 보였다. 우리가 사는 곳과는 다른 시간대의 세계에서 온 표식을 가진 이의 얼굴 같기도 했다.
데미안은 말했다. 모든 진실은 우리가 아는 것과는 다를 수 있다고. 그는 카인과 아벨이 선과 악을 상징한다는 기존의 판단이 반드시 옳은 것은 아니라 했다. 오히려 카인이 강자이고 아벨이 약자라는 것, 그리고 카인의 표식이 우월함의 표식이라고 해석했다. 싱클레어의 영혼에 돌멩이 하나가 떨어졌다. 데미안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두 도둑조차 기존의 해석대로 받아들이지 말고 자신만의 새로운 시각을 가지라고 말했다. 선과 악, 밝음과 어둠의 이분법적 사고에서 벗어나 세상을 자신만의 비판적 시각으로 바라보라고 말했다. 게으르고 생각하기 싫어하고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냥 복종해버린다. 그 편이 쉬우니까. 내면에서 자신만의 법을 느끼는 사람들은 더 어렵다. 다른 명예로운 사람들이 매일같이 하는 일이 그들에게 금지된 것일 수도 있고 다들 금기시하는 일을 스스로에게 허용하기도 한다. 사람은 각자 독자적으로 판단해야만 한다. 데미안으로부터 새로운 사유에 눈을 뜬 싱클레어는 견진 성사를 받지만 공허와 고독만을 느꼈다. 집을 떠나 기숙학교로 옮기면서부터 싱클레어의 유년 시절은 산산이 부서져 내리기 시작했다. 어두운 세계가 다시 등장했다. 이 어둠의 세계는 다른 곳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싱클레어 자신 안에 있는 것이었다. 그는 우울과 염세와 자기 혐오에 빠져서 진탕 먹고 마시며 방탕한 생활을 하였다. 사방을 헤매고 다니며 세상을 얕본 자여. 자만심으로 가득 차 데미안의 사상에 기댄 자여. 오물덩어리, 추잡하게 술에 취해 더럽고 구역질나는 돼지새끼, 형편없는 충동에 저급하게 휘둘리는 야비한 짐승, 그게 나였다. 싱클레어는 완전한 어둠과 악마의 세계로 넘어갔으며 고통스러운 양심의 가책과 그 속에서도 어떠한 쾌감과 해방감을 느꼈다. 그는 자신을 엉망진창으로 부수어가며 절망과 고통이 정점에 이르던 어느 날 공원에서 베아트리체를 보았다. 이제 나도 사랑할 대상, 사모할 대상을 가졌다. 이상이 되살아났다. 삶이 신비로운 예감과 영롱한 새벽 여명으로 가득 차자 다른 이들의 조롱에 무심해졌다. 숭배하는 대상의 하인이나 노예일망정 나는 내 자신에게로 돌아온 것이 기뻤다.
싱클레어는 베아트리체를 숭배함으로써 삶을 송두리째 바꾸었다. 그는 황폐한 폐허를 어슬렁대던 시간을 빠져나와 스스로의 힘으로 밝은 세계를 재건하려고 노력했다. 어느 날 싱클레어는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어린 시절 고향집 현관 위에 새겨진 문장 속에 새가 있었다. 그 새는 점점 커져서 자신을 집어삼켰다. 그는 두려움에 깨어나 꿈속에서 본 새를 그렸다. 그림 속의 새는 마치 커다란 알에서 깨어나오려는 것처럼 몸부림치고 있었다. 싱클레어는 이 그림을 데미안에게 보냈다. 데미안으로부터 답장이 왔다. 새는 알에서 나오려고 투쟁한다. 알은 세계다. 태어나려는 자는 한 세계를 깨트려야 한다. 새는 신에게 날아간다. 신의 이름은 아브락사스다. 싱클레어는 아브락사스를 탐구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아브락사스란 선의 세계와 악의 세계를 모두 포괄하는 상징적인 신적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신성과 악마성을 결합한다. 선과 악을 통합하는 신 아브락사스를 통해 싱클레어는 자신의 내부에 억눌려왔던 어두운 세계와 밝은 세계를 통합할 수 있게 되었다. 싱클레어는 이제 삶에 대한 동경, 사랑에 대한 동경을 품게 되었다. 그는 자신의 내면에 아브락사스에 대한 이미지를 형상화하였다. 그것은 천사인 동시에 악마였고 남자와 여자가 합쳐진 존재였고 인간적인 동시에 동물적인 것이었고 최고의 선이자 극한의 악이었다. 쾌감과 공포, 남성과 여성의 혼합, 성스러움과 뒤섞임, 연약한 순결을 관통하는 깊은 죄악, 이것이 내 사랑과 꿈과 아브락사스의 이미지였다. 싱클레어는 우연히 교회에서 오르간 연주를 하며 은둔자처럼 사는 피스토리우스를 만나게 되었다. 하지만 우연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뭔가를 간절히 원해서 발견한 것이라면 그것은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그의 필사적인 소원이 필연적으로 그곳으로 이끈 것이다. 피스토리우스는 영혼의 지도자로서 싱클레어에게 내면의 소리에 따라서 자신의 영혼이 바라는 것을 성취하도록 권유하였다. 우리 신의 이름은 아브락사스, 신이자 악마이고 빛의 세계와 어둠의 세계를 동시에 지니고 있다. 각성된 인간에게 부여된 임무는 단 한 가지, 자신을 찾고 자신의 내면에 견고해져서 그 길이 어디에 다 있건 간에 조심스럽게 자신의 길을 더듬어 나가는 일. 그 외에 다른 의무는 존재하지 않는다.
대학에 들어온 후 싱클레어는 다시 데미안을 만났다. 데미안은 싱클레어를 자신의 어머니 에바 부인에게 소개하였다. 싱클레어는 에바 부인을 만나는 순간 모든 것, 이 순간에 이르기까지 한 번이라도 자신 안에서 메아리쳤던 모든 것들이 긍정되고 응답받고 승인되는 느낌을 받았다. 한평생 길 위를 헤매다 이제야 집에 돌아온 느낌이었다. 그에게 존재하던 베아트리체, 아브락사스, 데미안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에바 부인이 자리 잡았다. 에바 부인에 대한 사랑은 아브락사스에 대한 동경과 같은 것이었다. 에바 부인을 통해 싱클레어는 소년 시절부터 가지고 있던 밝음과 어두움으로 대립되어 있던 마음이 통합되었다. 싱클레어의 내면은 성숙해졌으나 외부의 현실은 전쟁이라는 엄청난 상황이 닥쳤다. 데미안과 싱클레어는 각자 전쟁에 참여하였다. 싱클레어는 전쟁에서 부상을 당한 후 병원 침상에서 데미안과 재회하였다. 데미안은 싱클레어에게 자신의 도움이 필요할 때 이제 너 자신의 내면의 귀를 기울이라고 말했다. 그러면 자기가 이미 너와 함께 있음을 알게 될 것이라고. 그리고 에바 부인의 입맞춤을 전해주고 그의 곁을 완전히 떠났다. 싱클레어는 이제 자신과 자신을 이끌어주던 데미안이 완전히 닮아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가끔 열쇠를 발견해서 내 자신의 깊은 곳으로, 어두운 거울 속에 운명의 형상들이 졸고 있는 곳으로 내려가 그 어두운 거울 위로 몸을 굽혀 내 모습을 비추어 보았다. 이제 완전히 내 친구, 나의 인도자인 그와 똑같이 닮은 모습이다.